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은 한겨울에도 푸른 잎을 유지할 정도로 추위에 강한 바위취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바위취는 범의귀과 범의귀속으로 상록성 여러해살이 풀입니다. 바위취의 이름은 바위 틈에서도 잘 자라는 먹을 수 있는 나물에서 이름이 유래되었다고 하는데요. 바위취의 취자는 나물 채자에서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야채나 채소처럼 독성이 전혀 없어서 생으로 먹어도 되는 풀이름에 취나 채를 붙였다고 하네요. 예전에는 양력 4, 5월의 봄은 일반 백성들에게는 견디기 힘든 배고픈 시기였기 때문에 먹을 수 있는 것들은 모두 식용하면서 춘궁기와 보릿고개를 버텨냈던 것 같습니다. 바위취도 이른 봄에 어린 순을 식용한다고 하는데요. 요사이는 먹는 사람이 없죠. 꽃말은 절실한 사랑, 절실한 애정, 깊은 애정, 박애 등이 있고요. 겨우내 지상에서 잎을 유지하다가 봄이 되면 푸릇푸릇해지고요. 5월에 작은 흰색 꽃이 핍니다. 꽃줄기의 높이는 20에서 40cm 정도 되고요. 꽃잎은 5장인데요. 위에 3장은 길이가 3mm로 연한 홍색 바탕에 진한 홍색 반점이 있고요. 아래 2장은 길이가 10 내지 20mm로 흰색입니다. 수술이 10개, 암술대가 2개 있고요. 전체에는 조금 긴 털이 빽빽하게 나 있고요. 짧은 뿌리줄기에서 잎이 뭉쳐납니다. 뿌리에서 실 같은 긴 줄기가 뻗어나와 줄기 끝에서 새싹이 돋아나오고요. 그곳에서 뿌리를 내려 번식을 합니다. 뿌리에서 계속해서 새로운 줄기가 나오면서 번식을 하기 때문에 다른 식물체와의 경합을 줄이려면 바위 틈에 심어서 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잎은 신장 모양이고요. 표면은 녹색 바탕에 연한색의 무늬가 있습니다. 잎 가운데 붉은색 무늬가 있는 붉은 무늬 바위취도 있고요. 잎 가장자리에 흰색과 붉은색 무늬가 있는 삼색 무늬 바위취 등도 있습니다. 바위취는 주로 관상용으로 식재하는데요. 햇볕이 잘 드는 양지 바르고 물기가 많은 곳에서도 잘 자라고요. 그늘지고 축축한 땅에서도 잘 자랍니다.
저희 집 하우스 옆으로 빛이 거의 들지 않는 곳인데요. 이곳에서도 몇 년 동안 얼지 않고 월동을 잘하고 있습니다. 번식을 많이 해서 밀식이 돼서 크지를 못하고 있네요. 뿌리가 깊게 내리지 않고 살짝 붙어 자라는데도 월동을 잘하는 이유가 뭘까요? 여하튼 너무 기특한 아이들입니다. 제가 키워본 바로는 습기가 있는 반그늘 돌틈에서 잘 자라고 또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잎의 모양이 귀염귀염하고 색도 이쁘고 겨울에도 잎을 볼 수 있다는 여러 가지 매력을 지니고 있는 바위취인데요. 여러분도 한번 심어보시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